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크레욜라 짠! 멜팅 몰드 팩토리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몰드 프레임, 링 몰드, 크레용 몰드 네 가지 색깔의 크레용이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짜잔! 멜팅 몰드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친구들, 빠밤! 오늘은 지니가 이 스케치북과 색연필을 이용해가지고 그림놀이를 해볼 거예요. 어? 그런데 지니의 색연필이 어디 갔지? 응? 여기 있다! 짠! 그러면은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볼까나? 오늘은 무엇을 그릴까? 오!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그려볼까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은 말이죠. 동그란 얼굴에 동그란 큰 눈, 귀와 머리는 예쁜 머리, 코랑 예쁜 입술. 어? 지니, 우리 친구들 입술 빨갛게 예쁘게 칠해줘야 되는데 빨간색이 어디 갔지? 빨간색이 어디 갔지? 어? 아이 참, 친구들, 지니는 맨날 색연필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지니가 맨날 지니고 다닐 수 있는 색연필이 없을까요? 어? 좋은 생각이 났어요, 친구들! 색연필을 반지로 만들어서 지니가 끼고 다니면 잃어버릴 리가 없겠죠? 그러면 지니가 빠밤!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반지 색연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반지 모양의 몰드와 몰드 케이스를 준비해 주는데, 자, 여기 보면 친구들 반지 모양의 몰드에는 이렇게 윗부분이 동그란 것과 네모난 것 두 가지가 있어요. 지니는 이 두 가지 모두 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몰드 프레임을 열어서 반지 모양의 몰드를 넣어주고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뚜껑을 열고 몰드를 넣어줄게요. 짠! 지니가 많은 색연필들 중에서 지니가 원하는 색깔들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니는 자주 쓰는 색깔들을 넣고 싶어요. 삥꾸삥꾸 분홍색이랑 파랑색. 오, 반짝이! 반짝이 넣을까요, 친구들? 반짝이는 주황색, 그리고 노랑색.
그리고 초록색? 아니야, 살색! 뭔가 흰색도 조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색연필들의 껍질을 지니가 모두 벗겨주고요. 됐다! 자, 그러면 뚜껑을 열고 지니가 여기에다가 색연필을 원하는 만큼을 잘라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노랑 색깔, 그 다음에 삥꾸삥꾸도 많이 많이, 파랑색은 조금만, 살색, 흰색도 많이 많이, 반짝이 주황색까지 이렇게 넣어줄게요. 됐다! 자, 이제 뚜껑을 덮고 여기 보면은 스위치 버튼이 있어요, 친구들. 얘를 위로 올려준 다음에 자, 버튼을 여기까지 돌려서 놓아주면 됐다! 자, 이제 색연필이 녹을 때까지 지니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오, 친구들 이것 봐요! 색연필들이 녹고 있죠? 친구들, 알록달록 이 색연필들이 다 녹은 것 같으니까 지니가 여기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이 몰드 안으로 이 색연필이 녹은 거를 내려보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내려가라! 우와, 이것 봐요, 친구들. 반지에 색연필이 채워지고 있죠? 자, 꽉 찰 때까지 슝슝 넣어주고 됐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거를 녹이는데 매우 아뜨아뜨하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잠금 장치가 있어요. 이 레버가 여기 끝에 와야 요 뚜껑이 열려서 지니가 이 색연필을 빼낼 수 있대요. 자, 그러면 한번 기다려 볼까요, 다시? 됐다! 자, 그러면 슝 뚜껑을 열고 몰드를 꺼내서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잘 굳었는지.
오! 어? 아! 여기로 더 많이 들어가서 여기가 조금 부족했어요, 친구들. 그래도 뭐 반지 모양으로 잘 나온 것 같죠? 오, 이렇게 떼지네. 오! 라? <laughs> 짠! 근데 지니가 주황색을 굉장히 많이 넣었나 봐요. 그죠? 뭔가 주황색이 엄청 많죠? 자, 얘도 보면은 주황색이 많이 들어간 라? 친구들, 반지는 반지인데 지니의 사이즈에 맞는 반지가 아니었어요. 맞춤형은 아니군요. 빰빠밤! 자, 이렇게 해서 지니만의 반지 색연필이 완성! 자, 그럼 어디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다시 스케치북을 가지고 와서 반지를 낀 상태에서? 뭔가 낀 상태로 되나? 낀 상태에서 지니 이름 써볼까요? 오! 지, 니, 지니. 근데 왜 주황색밖에 안 나오지? 지니 분명히 많은 색을 넣었는데? 그러면 여기 요 옆부분을 이용해서 지니가 하트를 그려볼게요. 왜 다 주황색이지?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강의도 써봐야지. 안 되겠어요, 친구들. 얘가 더 주황색인데? 아니, 빨간색도 분명히 넣었는데, 지니가? 말도 안 돼. 친구들 다 주황색이에요. 왜? 지니가 분명히 파랑색도 넣고 핑크도 넣었는데? 아, 이 겉에 있는 색깔이 주황색이 많이 들어갔나 보다. 그러면 지니가 얘를 한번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하면, 아, 그럼 반지 의미가 없는데. 한번 반지가 두 개니까 얘가 주황색이 더 많으니까 얘를 한번 잘라볼까요, 그럼 친구들? 턱! 하고 오, 여기 봐요, 친구들. 그죠? 여기는 다른 색깔이죠, 친구들. 자, 그러면은 지니가 새로운 여기다가 라? 라? <laughs> 지니가 거꾸로 쓰다 보니까 글쎄 디귿을 거꾸로 썼지 뭐예요? <laughs> 사랑 해 요. 됐다! 안녕 친구들, 사랑해요! 오늘은 melting mold factory를 가지고 반지 색연필을 만들어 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만들기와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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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지니가 무려 4가지의 색깔을 섞어서 만들었는데 한 가지의 색깔이 나왔지 뭐예요? 그래서 10가지의 색깔을 만들어서 10개의 반지를 끼고 다녀야겠어요. 안녕! 만들러 가야지.